이런 글 많이 올라오겠지만 곧 설을 앞둔 며느리의 고민이에요. 남편이랑 대판 싸우고 계속 제가 생각이 없다고 하네요. 시댁 안 갈 핑계 된다고요. 제 친구들은 당연히 네 편 들지라고 해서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듣고자 써봅니다. 저는 이혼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합의 이혼 안 해준다면서 제가 소송 건다니까 귀책 사유가 없는데 왜? 이러네요. 이틀 뒤 제왕절개로 둘째 출산 예정이에요. 조리원 들어갈 거고요. 마지막 출산이라고 제가 조리원 삼 주 간다고 했어요. 수술하고 삼 일은 남편과 친정엄마 오 분 거리에 사시는 함께 봐주시고 첫째랑 떨어져 있기 싫어서 첫째는 올 수 있다고 하여 제가 보면서 병원에서 어린이집 가고 다시 병원으로 오기로 했어요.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보려고요. 근데 남편이랑 시댁이 출산하고 제왕절개는 일주일 입원하면 설날이니까 조리원에 바로 가지 말고 집에서 있다가 설날에 제사 지내고 설 연휴 끝나면 조리원을 들어가래요. 제가 이번에는 못 모이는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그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가족이라서 상관없대요. 설명을 아무리 해줘도 빡빡 우기네요. 신생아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됐고 실밥 풀고 난 바로라 힘들다고 하니 젊은데 무슨 걱정이냐고 하시는데 어이도 없고 아기가 너무 어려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둘째가 후배앓이도 심해서 실밥 풀고도 힘들고 아프대서 라고 하니까 그건 누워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지 움직이면 회복도 빠르다고 움직여야지 누워있으면 더 힘들대요. 시어머니 말도 웃긴데 남편은 엄살 피냐고 하기 싫어 이 핑계 저 핑계 된다고 하고 하면 되지 못할 게 뭐 있냐네요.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그럼 오빠가 해. 왜 네 조상 제사를 내 몸 망가져가며 내 새끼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해야 되니 하니 참 말도 이쁘게 한다 하고 비꼬네요. 시댁에다가도 아기가 삼, 칠 일도 안 지났고 너무 어려요 라고 하니까 삼, 칠 일 미신이라는 둥 제사를 지내야 지켜준다는 둥 계속 가족이라 괜찮대요. 설명을 해줘도 우기기만 하고 이럴 때 모여야지 언제 또 모이겠냐고 아기 태어났으니까 보여줘야지 라고 하고 이번에 남편 기준 고조 할아버지 오대손 윗조상 제사 설날에 하기로 했다면서 지내야 한대요.
아기도 이렇게 사람을 많이 만나야 면역력이 생기는 거라면서 너도 병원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 온다고 이렇게 사람 만나야지 이러고 계속 좋게 이야기하다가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 아기랑 내 몸 지켜야겠다고 어머님 혼자 조상떡 보세요. 제 몸 혹사해 가면서 이 시집안 조상 모시기 싫어요. 남편이란 놈은 손가락 꼼짝 안 할 건데 왜 제가 개고생해야 돼요? 애 아빠라는 놈이 지 새끼 위험한 거 지켜보기만 하고 면역력? 그건 이딴 식으로 키워지는 게 아니에요. 시국이 시국인데 어머님이 신천지랑 뭐가 달라요? 됐어요 하고 끊었고 남편이 이 핑계 저 핑계로 가기 싫은 거 티내지 말래요. 저 시댁 일주일에 두 번 갔어요. 맛있는 거 시부모님 좋아하시는 간식이나 과일, 비싸든 싸든 자주 사갖고 무슨 일 있다고 하면 제가 가서 해결해드렸어요. 가기 싫어 핑계가 아니라 애를 낳은 상태인데 한 달이 지난 것도 아니고 이제 막 실밥 푸른 애라고 조리 하나 못하고 그걸 해야 하니 첫 출산도 아닌데 뭐 일주일이면 회복된다는 남편 말에 어이가 없고 정이 다 떨어지네요. 둘째 출산 앞두고 사람이 삼백육십 도 변해서 더 서러워요. 남편은 시아버지 싫다고 안 가면서 저보고는 가래요. 근데 저 한 번도 싫은 내색 안 했어요. 남편 보고는 이혼하자고 했는데 저보고 시댁 가기 싫어서 이혼하자는 애 니밖에 없을 거래요. 제가 가기 싫어 이러는 것 같냐고 하면 어라고 하네요. 어이가 없고 화가 나고 그래서 병원 옮겨서 출산하고 조리원 다시 알아봐서 조리원 갔다 올라고요. 제가 며느리로서 시댁 안 가는 게 잘못한 건가요? 저는 진짜 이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심각해요. 후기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의 댓글과 조언을 읽고 후기 남겨드려야 할 것 같아서 남겨드려요. 일단 두서없는 글을 읽고 댓글 정말 감사합니다. 후기라 하면 일단 전 진통이 오는 바람에 입원해서 예전이었던 오 일 수술이 아닌 사 일의 수술에 건강하게 아기를 낳았습니다. 남편이 댓글을 보고는 다들 며느리라서 시댁에 시자도 싫은 거라고 하는 거라면서 며느리 도리, 아내 도리 운운하더라고요. 그래서 애 낳고 가서 하라는 거 하겠다. 너도 사이 노릇 해라. 우리 집 가구 재배치해야 한다니까 좀 하고 아빠랑 술 좀 마시고 아, 설 연휴 지나고 아빠 검진 있으니 모시고 가라고 하니 내가 왜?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난 왜? 네 집에 내가 노예짓을 해야 하는데 네 조상이지 내 조상 아니고 네가 날 생각이라도 했다면 이딴 식으로 나올 수 없다니 시댁 가기 싫어 별 지랄 다 떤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때가 애 낳은 지 한 달이 됐니? 두 달이 됐니? 일주일도 안 됐겠다 라고 하니 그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그래서 포경수술을 들먹였더니 이거랑 그거랑 같은 문제가 아니잖아 라고 하네요. 말이 이렇게 안 통하는 놈이었나 싶더라고요. 근데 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 도저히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더라고요. 나에 대해서 전혀 신경 안 쓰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태도에 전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다니던 병원에서 옮겼고요. 조리원도 옮겼어요. 다행히 조리원에 자리가 많더라고요. 큰애는 낮에는 친구가, 밤에는 친정 엄마가 봐주기로 했고요. 제 돈으로 한 집이라 비번 바꾸고 짐 챙겨 입원해서 애 낳았어요. 네 돈 일도 없는 집이니 나가라고. 귀찮아서 합의 이혼 진행하는 거니까 협조 안 하면 변호사 알아볼게 라고요. 명절에 이혼에 많다는데 그 이유가 며느리들이 시댁 가기 싫어서인가 보네. 그 중에 니도 포함이고 라는데 제가 시댁 가서 노동하고 노예짓 할 수 있는데 애 낳은 지 일주일 된 며느리한테서 덕 벌라고 하는 니도 웃기고 니 집도 웃기다 하니 막장이래요. 저더러. 말도 안 통하고요. 이런 남자인지 일도 몰랐네요. 다들 댓글들 감사했습니다. 댓글입니다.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제왕절개 일주일 만에 이 겨울에 제사상 차리라고? 미쳐도 한참 미친 것들이네. 갓 태어난 애 기름 냄새도 문제고 이 사람 저 사람 손 타는 것도 문제인데 미쳐 돌아가는 집구석이네. 왜 이혼 사유가 아니야. 이혼 사유야. 단체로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둘째 낳고 산후조리에 온 신경 다 써도 모자를 파네? 애 낳고 설이니 차례 지나고 조리원 들어가라니 말이 돼요? 정말인 거예요? 진짜예요? 가네 마네 하다가 사네 마네 이 시국에도 쉬지 않고 대한민국 이혼율에 기여하는 시도리꾼들 참 스펙타클한 사람들이야. 하하, 귀책사유 맞아요. 근데 그냥 안 가면 되지 뭘 이혼해요. 당장 친정 엄마에게 전화하고 친정 부모님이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전화해서 한바탕 하게 하세요. 당신 딸이어도 그런 말 하냐고 배를 여는 거예요. 배를 연다는 건 아무리 작은 수술이라도 위험한 수술인 거예요. 누가 일주일이면 다 낫는다고 합니까? 회복하는 건 다 아문 걸 회복이라고 하는 거다. 정신 차려라 라고 하시고 친정 갔다가 산후조리원 가면 됩니다. 그리고 절대 시댁에 데려가지도 말고 문 열어주지도 말아요. 앞으로 경조사 외에 절대 방문하지 마세요. 그래야 님 눈치 보는 겁니다. 보내더라도 남편과 아이만 보내시고요.
설마 이 글이 소설 아닌가요? 어이가 없어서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님이 다른 남자아이를 낳았어도 저리는 못하는 겁니다. 인간이라기보다 짐승들 같아요. 미개한. 진짜 제왕절개가 무슨 간단한 시술인 줄 아나? 자연분만보다 쉽다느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애 낳으려고 배 째는 거 말고 다른 개복 수술이었어도 저랬을까요? 삼칠을 미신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제사상은 왜 차려? 죽은 조상보다 산 사람이 더 중요하고 애 낳고 일주일 만에 명절 음식 하라는 것도 미쳤네. 쓴이가 없었을 땐 어찌 지냈을꼬? 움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산책이나 스트레칭 정도지 노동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요로 빠지라고 움직이라는 거예요. 제왕 절개한 사람이 애 낳고 일주일 만에 노동하면 온몸이 다 망가져요. 평생을 골골거려야 합니다. 진짜 짜증나네. 남편이랑 시모 배를 째야겠네. 일주일 후에 상도 차리도록 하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맘님, 출산일에 셋이 공평하게 개복을 한 번씩 합시다. 아우, 지랄 났네. 명절에 누워만 있으라고 꼬신 줄 알았더니 움직이면 괜찮대. 하, 미친. 출산하고 일주일 만에 그것도 수술해서 애 낳은 몸을 이끌고 제사상 차리라고요? 그냥 그거 자체가 이혼 사유 아닌가요? 통화 내용 녹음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아니, 진짜 미친 척하고 애기 업고 가겠습니다 해도 미쳤냐고 뜯어 말려야 할 판에 일주일 된 신생아를 데리고 간다고? 이 정도면 학대 아니냐? 상놈 집안이네요. 삼, 칠 일 이전에 산모랑 애기를 외부로 내보내는 게 미신이면 제사도 미신이지. 그리고 글 쓴 거 보니 남편이 설날 제사라고 한 것 같은데 설날은 제사가 아니라 차례입니다. 그런 구분도 안 되는 남편이랑 대체 살 맞대고 어떻게 산 거지? 참 신기하다. 이혼 사유에 제왕절개 일주일 만에 명절에 갓난애 데리고 음식하러 오라고 했다 적어봐라. 누가 봐도 미친놈으로 본다. 남편놈 정신 헷가닥한 거 아닌지. 니놈이 개복수술하고 일주일 뒤에 제사 지내봐라. 미친놈이 일주일이면 조리원 가서 침대에서 조심조심 돌아 누워도 쉽지 않은 판에 제사. 면역력 없이 부모만 믿고 세상에 온 피덩이 데리고 이 시국의 가정 모임? 이래서 시자는 역시 시자라고 하는구나. 너무 현실성이 없어서 주작 같을 정도네. 제왕도 수술인데 그 갓난쟁이를 데리고 면역력 키우게 오라고? 우울증 걸린다고? 입으로 똥을 싸네, 똥을 싸. 어떻게 사람이 저렇지? 남편놈 충분히 유책 배우자인데 그냥 이혼서류 써서 지 보고 서류 신청하라고 해요. 저딴 놈이랑 살 바엔 그냥 혼자 살겠다.
나도 조리원 삼 일차에 제사 지내러 오라고 시부가 말하더라. 지금 상종 안함. 결혼 후 첫 추석, 결혼하자마자 애 생겨서 자연분만으로 애 낳고 다음 주가 추석이었는데 초가을? 는 여름이었는데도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 분다고 몸 상한다고 조리원에 있으라고 하셔서 남편만 다녀옴. 제왕한 산모 보고 겨울에 제사상? 진짜 도라이도 이런 도라이 집안이 없네. 사이코패스임? 제사상 말고 미역국 끓여준다는 말은 어디에도 없네. 정신병자들. 삼, 칠 일은 실제로 몸조리를 하면서 면역 회복하는 기간인데 미신이라 하고 제사 지내야 조상이 지켜준다? 답 없는 집구석이네. 내가 대체 뭘 본 거지? 이거 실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시댁은 본인이 아프시니 차례니 세산이 아픈 거 핑계로 다 치웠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남편하고 시댁하고 엄청나게 미개하고 쌍스럽다. 얼른 이혼하고 인생에서 지우시고 옷자락도 닫지 마세요. 재수 없는 집안임. 어쩜 저렇게 쌍스럽지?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 제사가 뭐라고 제왕하고 일주일밖에 안 된 사람을 어디를 데려가. 와, 저게 사람 새끼들이야. 뭐야? 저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고 충격적이네요. 천 퍼센트 이혼 사유 됩니다. 소송 거세요. 무식이 대를 잇네. 그렇게 제사 지내고 이혼하고 집안 풍비박산 나면 그것도 조상님 덕이라고 하려나요? 헐. 근데 산모도 산모인데 남편 진짜 애 아빠 맞음? 태어난 지 일주일 된 아가를 그 사람 바글바글한 집에 데려가자고 하는 거 싫어해요? 생판 남인 나도 미쳤다 싶은데 내가 미혼이라 모르는 건가? 아는 언니들 애 낳으면 산후조리원 갔다 와서도 애기 조금 클 때까지는 집에 손님도 잘 못 오게 하던데 빨리 이혼하세요. 사이다썰 라디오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다시 만나요.